이렇게 뒤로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뒤로 오지 말라고. 앞으로 가. 뒷다리 힘 빼. 거기 쭉 올려 이렇게. 그래가지고 엉덩이 힙업 되지도 않아. 답답하네, 답답해 진짜. 아우. 지금 뭐 하는 거야? 힙업 하는 거야? 어. 해봐. 계속 해봐. 하나. 어디서 배웠어? 그냥 해봐. 그냥 해봐. 그냥 해봐. 집중해봐. 엉덩이 해봐. 이거 한 이만 번씩 해야 돼. 이렇게 하려면은 이만 번씩 해야 돼. 이렇게 하지 말고 오빠 알려줄 테니까 제대로 해봐봐. 체중을 싣고 정확하게 해보자고. 응. 자, 스쿼트를 한번 해볼 건데 고블릿 스쿼트라 그래서 요렇게 엄, 요렇게 발 들리면 안 되지. 발을 상체 펴, 상체 펴, 상체 펴. 딱, 딱 들어. 상체를 딱. 허리를 쓰지 말고 딱 상체를 딱 들어보라고. 배 힘 주고 하나, 스탑. 엉덩이 빼지 말고 배 힘 딱 주고 배를 딱 닫어. 배를. 아니, 엉덩이 빼지 말고 배를 닫으라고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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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팔 킬로그램 잡을 거야. 엉덩이 빼지 말고 앉아. 그냥 앉아. 그냥 앉으면 돼. 엉덩이 안 빼도 된다고. 앉아봐봐 그냥. 다시 팔 벌리고 발 좀 골반 벌리고 상체 딱 들어. 상체 엉덩이 쭉 빼지 말고 그냥 앉으라고. 이렇게 골반 빼듯이. 그래가지고 엉덩이 힙업 되지도 않아. 딱 힘 줘봐봐 이렇게. 배 힘을 들어. 배, 배 힘이 안 들어가서 그래 지금. 여기 다 똥배가 차가지고 지금. 스탑. 골반 벌리고 다시 다시 웨이브 치지 말고 엉덩이 웨이브 치지 말고 그대로 딱 올라 딱 올라와봐. 거봐, 지금 웨이브 치잖아 이렇게. 답답하네, 답답해 진짜. 아우. 이게 많이 내려간다고 되는 게 아니고 배에 힘을 주고 상체를 세우면서 내려가야 돼. 아니면 엉덩이 이렇게 빠지면서 내려가잖아 이렇게. 골반 벌리고 상체 들고 엉덩이 빼려고 하지 말고 엉덩이 그냥 접어. 그냥 앉아서 접으면 돼. 빼려고 하지 말고 팔꿈치 내 무릎하고 맞춰. 하나, 스탑. 무릎을 맞추라고. 오른쪽 왼쪽 다르잖아 지금 골반이. 골반, 거울 봐, 거울. 앞에 보고 앞에 밑에 보지 말고 허리 펴. 더 팔꿈치 더 뒤로 들어와. 어깨 내려, 어깨 내려, 어깨 내리라고. 어깨. 팔 위로 올리고 다시 일어나. 다시 다시 더 내려가. 더, 더 내려가야 돼. 아니, 엉덩이 빼지 말고 상체. 뭐 이거 뭐야 지금. 이 주저앉으면 어떻게 이거를 상체 들어야지. 아예 안 돼. 더 들어. 상체 더 들어. 상체 들어. 상체 들어. 이거 들면 돼. 들면 일어나. 들면 몸이 일어나진다고. 아, 얹지 말고 들어. 이렇게. 어, 일어나지지. 그걸 들면 허리가 세워진다니까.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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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몸에 떼. 몸에서 떼봐. 그러면 돼. 배 힘이 들어가면서 된다고. 그렇지. 자세가 잡아지잖아. 해봐. 다시 둘.
셋. 그렇지. 해봐. 넷. 상체 들어, 상체 들어봐. 다섯. 상체 들어봐. 상체 들어봐. 상체 들면 된다니까. 이거 들어봐봐. 들어봐봐. 해봐봐. 들어봐봐. 해봐봐. 스탑. 상체 들어. 그렇지. 해봐봐. 두 개 더. 배에 힘이 들어가서 힘든 거야. 다리는 괜찮아. 다리는 괜찮다고. 둘. 다리는 아직 괜찮아. 몸통이 힘든 거야 지금. 하나 더. 거기까지 됐어. 응. 이거 이래야지 안 돼. 이게 못하나 이렇게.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거야. 자, 다리 하나 올려서 하나, 둘. 이렇게 잡동작 같은 거 넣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올려. 그대로. 뒤로 빠지지 말고. 둘. 뒤로 빠지, 뒤로 빠지지 말고. 뒤로 빠지지 말고 그냥 올리라고 이렇게. 뒤로 빠지지 말고 올리라고 이렇게 올려. 해봐. 올려 이렇게. 어, 빠지지 마. 엉덩이를. 뒤 빼지 마. 어, 해봐.
알았어, 나 잠깐만.
해봐. 해봐. 여기서 해봐. 하나. 다시. 이렇게 뒤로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뒤로 빠지지 말라고. 해봐. 다리 올려. 다리 올려.
무거운데 너무?
안 무거워. 하나 해봐. 무거운 거 아니야. 그 뒷다리 가만히 있어. 둘. 뒷다리 가만히 있으라고. 힘 빼고. 어, 셋. 다섯. 뒷다리 힘 빼. 거기 쭉 올려. 이렇게 쭉, 쭉 펴. 위로. 그래. 빠지지 마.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세 개 더. 아니 여기 힘 주지 말고 일어나. 그냥 쭉 일어나. 그래. 하나 더. 올려놔. 둘. 하나 더. 올려. 그냥 일어나. 일어나. 웨이브 치지 말고 일어나라고. 그냥 웨이브 이렇게 치지 말고. 웨이브 치지 말고 그냥 일어나라고. 그냥 이렇게 쳐, 쳐서 일어나라고 이렇게. 뭐 이거 뭐 어떻게 할지 모르는 게 지금. 해봐. 해보라고. 제대로 해봐. 웃지 말고 집중 집중 집중. 어, 조심해. 다시. 발 똑바로. 발 똑바로. 열. 뒤로 오지 말고 뒤로 오지 말고 뒤로 오지 말라고. 앞으로 가. 뒤로 오지 말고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뒤로 오지 말고 앞으로 가라고. 뒤로 오지 말고 하나 더. 둘. 똑바로 뒤로 오지 말고 하나 더. 집중해서 하나 더. 똑바로 똑바로 뒤로 오지 말라고. 뒤로 오지 말라고. 그러니까 뒤로 오지 마. 해봐봐. 해봐봐. 하나 둘. 둘. 스탑. 하나 더. 됐어. 거기까지. 내려놔. 아까 뭐 맨 처음 했던 거 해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극이 오나 안 오나 해봐. 그래서 차는 거 아까 차는 것까지 했잖아. 해봐봐. 차는 거. 어때? 느낌 와, 안 와? 어? 갖고 노는 거지. 강도를 줘야지. 강도. 강도를 조금 더 높이고 조금 더 높이고. 어? 너무 맨몸 위주로 하니까 운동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너무 맨몸 위주로 하니까. 다시 잡아봐. 다시 해봐. 한 세트씩만 더. 준비 시작.
다섯, 후! 오케이. 끝까지 밀어. 애매하게 밀지 마. 다시 반대로 해야지. 반대 해야지. 한 세트야. 해봐. 시작. 하나, 둘, 둘.
근데 이쪽이 힘이 많이.
해봐, 해봐. 왼쪽이 딸리잖아, 지금. 그거를 맞춰줘야지. 너무 많이 쉬지 마. 시작. 하나, 둘, 후, 셋. 다리 이렇게 하지 말고 내려. 후. 다섯, 후, 후, 넷, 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웃, 아이, 웃으면 안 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됐어, 거기까지. 됐어. 잘했어. 그 정도는 해야 돼.